형들, 지금 한국이랑 UAE가 100년짜리 동행을 선언했어. 그 핵심이 뭔지 알아? 바로 원전이랑 방산 협력 강화야. 근데 이게 그냥 외교 뉴스가 아니야. UAE는 지금 예멘 전쟁에 직접 뛰어든 나라야. 후티 반군이 수도 아부다비에 미사일, 드론을 쏴댔거든. 사드가 일부 막긴 했지만 순항 미사일이 뚫려서 정유시설이 터졌지. 그때부터 미국 무기의 회의감이 폭발했어. 비싼데 드론 하나 제대로 못 막는 거야. 그래서 눈 돌린 게 한국 무기야. UAE는 한국의 천궁이 미사일을 4조 원어치나 들여왔고 전술 탄도미사일까지 쏠 수 있는 천무도 첫 수입국이 됐어. 이젠 KF-21 전투기까지 들여다보고 있지. 돈은 넘치는데 전력이 약하니까 한국이 훈련까지 맡아서 아크 부대로 특수부대 교육도 시켜주는 거야. 형제처럼 붙어있는 이유가 바로 이거야. 그런데 문제는 원전 쪽이야. 한국이 UAE에 지은 원전 사기. 원래 60년 동안 유지 보수까지 우리가 맡기로 돼 있었거든. 근데 한국이 한때 탈원전 선언하면서 그 계약이 국제 입찰로 바뀌었고 그 틈에 프랑스가 꿀단지 일부를 가져가 버린 거야. 지금도 10억 달러 공사비가 정산 안 된 채로 남아있고 원전 사업은 프린터 장사랑 똑같아. 기계 팔고 잉크에서 돈 버는 구조거든. 우리가 그 잉크통을 다시 되찾아와야 진짜 수익이 남는 거야. 결국 이번 100년 동행은 UAE한테는 안보 생명줄, 한국한텐 미래 먹거리야. 지금 이 흐름 놓치면 방산은 커지는데 원전은 손해만 남을 수도 있어. 지금이야말로 총도 팔고 잉크도 챙겨야 할 타이밍이 아닐까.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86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